더 이상 확산되지 않기를 조금 전에 참배를 하러 갔다 왔는데
이재명 대통령은 대선 후보 시절 지역 거점 국립대를 전략적으로 집중 육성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지역 대학에서도 서울대 수준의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해 국가 균형 발전을 이끈다는 계획입니다. 실제 2023년 기준 학생 1인당 교육비를 살펴보면 서울대는 6천만 원이 넘는 반면 거점 국립대 9곳은 평균 2,450만 원 정도로 2배 넘게 차이나는 현실을 반영한 겁니다.
지방에 있는 거점 대학들에 대해서 지원을 올려서 단기적으로는 지금보다는 확실하게 지원을 늘려서 지방에서도 연구하고 박사도 하고 석사도 하고 여기서도 취업할 수 있게 그렇게 만들겠습니다. 서울대 비슷한 거 10개를 만드는데.
이를 위해 지방대학 육성에 초점을 맞춘 글로컬 대학과 라이즈 사업 등을 활용 발전시켜 나갈 가능성도 있습니다. 이 대통령은 공공의대를 신설하겠다는 의지도 밝혔습니다. 의대가 없는 지역에 의대를 신설하고 공공의료 사관학교를 만들겠다는 구상입니다. 또 지역 인재 전형을 확대하고 지역 의사제를 도입해 증원된 의료 인력이 지역 필수 의료 분야에 확충될 수 있도록 한다는 방침입니다. 국가의 돌봄 책임은 더욱 강화될 전망입니다. 이 대통령은 후보 시절부터 교육과 보육의 질을 높이는 정부 책임형 유보통합을 추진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. 또 유아교육과 보육비 지원을 5세부터 단계적으로 확대하고 국가와 지자체, 학교가 함께하는 온동네 초등 돌봄을 실시해 질 높은 돌봄 교육을 제공하는 것이 목표입니다. 대통령 직속기구로 국가교육발전 계획을 수립하는 국가교육위원회 위상도 재정립될 것으로 보입니다. 국민참여배심위원회 등을 통해 백년지대계인 교육정책 결정 과정에 시민 참여를 확대하는 등 사회적 합의 기능을 강화합니다. 장관급인 국교위 위원장에 대해선 후보자 인사검증을 강화하기 위해 국회 인사청문회를 실시한다는 방침입니다. KTV 박지선입니다.